길게 처리하는 벤 포스터 골키퍼. 자, 뒤쪽에 흘렀습니다. 자, 빠르게 루카쿠 동점골입니다.
또 골입니다.
루카쿠의 동점골.
이 루카쿠 정말 무섭네요. 네. 지금도 이 측면 쪽에서 올라온 볼을 방향만 바꾸는데 지금도 1차적으로 몸싸움에서 완벽하게 이겨내면서 힘에서 밀고 나왔기 때문에 골까지 갑니다.
자, 루카쿠 선수에게 절대적 지지를 보낼 수밖에 없는 웨스트브로미치 알비온의 팬들입니다. 자, 지금도 땅골로 오는 것을 참 이 득점력이 대단한데요, 루카쿠.
잘 떨어뜨려줬고요. 여기서 한번 보죠. 중앙 쪽에서 싸우는데요. 멍크인데 뭐 여기서 그대로 뭐 좀 앞쪽으로 하면서 밀어내면서 슈팅이 들어가니까요.
네. 시즌 본인의 13번째 골을 터뜨리는 루카쿠입니다.
네. 지금 여기서 뭐 멍크가 좀 더 이 볼을 터치하지 못하더라도 지금 등을 뺏겼기 때문에 터치하기는 어려운 상태였고 힘으로 밀면서 몸의 중심을 무너뜨렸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죠.